안녕하세요. 정토토로입니다. 제가 오늘은 유튜브 펜피아님이랑 제가 교환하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유튜브 펜피아님께 교환 물품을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있습니다. 초점이 조금 힘들어요. 맞추기 조금. 이렇게 있고요. 스탠드를 끌까요? 스탠드 끄는 게 더 잘 보여서 스탠드 끄겠습니다. 네, 이렇게 있고요. 뒷면에는 이렇게 액수가 있고, 이거는 제가 wrapping지가 아니에요. <laughs> 그냥 집에 굴러다니는 종이를 했고요. 일단 이렇게 안에를 열어보겠습니다. 네, 두께는 이 정도고요. 잘 띄어지고요. 속샷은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꺼내보면은 어디 더 있다. 이렇게 있습니다. 네, 첫 번째로 이렇게 있는데요. 이건 먼저 봐야 될 거예요. 먼저 봐야 될 것인데, 체크리스트, 전공편지, 쿠폰, 나공. 나공은 나 혼자 보는 공개 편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혼자 보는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체크리스트를 펴보면 이렇게 엄청 소소하게 들어가 있고요. 네, 알아서 잘 맞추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전공은 알아서 보시고요. 쿠폰도 알아서 보시기 바라고요. 나공은 절대로 방송에 보여주시면 안 됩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물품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여기 걸 먼저 소개해보자면요. 일단 첫 번째로 이렇게 인수가 있는데요. 그냥 제가 장난으로 인수라고 써놨어요. 인수가 있는데 정말 극극소소예요. 얘는 도안공개 되고요. 일단 이런 식으로 있어요. 빨리 넘어갈게요. 네, 총 5장 넣어드렸고요. 5장 아니면은 저한테 말하세요. 제가 다시 5장을 넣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은 빵점토. 얘는 갈색깔이에요. 갈색깔로 했거든요. 이걸로 뭐 베이커리 같은 거 만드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천점이 2개예요. 천점은 이렇게 2개인데 얘는 좀 낡은 건데 얘가 네임펜 번져가지고 이건 색깔 조금 입혀져 있어요. 황토색까지 게 있어가지고 이거 미니어처 베이커를 사용하실 때 여기 안에다가 뭐 넣으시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색깔 넣고. 그리고 미니어처 천사점토 천점 정말 소소하게 넣었습니다. 천사점토 소소 2개, 천점 소소 2개짜리 있고요. 그리고 얘는 생크림이에요. 생크림은 제가 수제로 만든 건데요. 이게 생크림이 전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좀 많이 남아서 거의 진짜 이 정도 남은 걸 다 짜드렸어요. 거의 이 정도 남았었거든요. 근데 당연히 다 짜드렸어요. 필요가 없어요. 네, 이렇게 생크림 있고요. 두께 엄청 소소합니다. 여기 소소라고 써져 있어요. 그리고 토핑인데요. 토핑은 정말 안 예뻐요. 토핑이 엄청 안 예쁜데 이렇게 보시면 사과 토핑이 은근 많아요. 이거 사과 토핑인데 엄청 작아요. 이거 슬라이드로 쓸 수도 있고 스틱으로도 쓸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얘는 좀 모르실 것 같아요. 이거는 그냥 벌집 초코와플이라고 해야 되나? 제 출처인 것 같은데 얘는 벌집 초코와플이라고 이렇게 벌집처럼 모양이 있어서 벌집 초코와플이라고 제가 지었고요. 이름을. 그리고 생크림 토핑 3개 넣어드렸습니다. 네, 이렇게 했고요. 그 다음은 머리끈, 공주 머리끈이고요. 그리고 파스텔 그냥 베이스 칠할 그런 색깔이고요. 마지막으로 먹거리입니다. 이거 자유시간 초콜릿 큰 거 한 개 하고요. 쭈빠쭈 사탕 하나, 둘, 셋, 넷, 5개, 그리고 멘토스 5개, 청포도 사탕 2개 들어가 있습니다. 네, 완전 소소하죠? 너무 소소해서 제가 좀 미안한데, 유튜브 펜피아님 엄청 많이 주시더라고요. 제가 유튜브 펜피아님이 제가 유튜브 펜피아님 엄청 좋아하거든요. 근데 저 구독이랑 좋아요 잊지 않고 하고 있는데, 근데 이렇게 선물을 엄청 푸짐하게 주셔서 저도 너무 고맙고 해서 많이 드리려고 했어요, 최소한. 근데 제가 요즘에 교환이나 선물을 많이 드려서 교환 물품이 별로 없어요. 네, 아무튼 이렇게 요 5가지는, 아, 4가지인가? 네, 4가지는 꼭 방송의 첫 번째로 가장 먼저 봐야 될 것입니다.
네, 못 담아도 이해해 주시길. 사실은 제가 유튜브 펜피아님이랑 나이가 똑같아서 맨날 반말 써요. 네, 이렇게 완전 소소하게 유튜브 펜피아님에게 드릴 선물이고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유튜브 플라워님께 드릴 겁니다. 네, 그럼 이상으로 이렇게 유튜브 펜피아님께 드릴 물품 소개였습니다. 안녕. 이 마지막 박스, 이 박스는 유튜브 플라워님께 드릴 거니까 오해 말아주세요. 그럼 안녕.